자, 오늘은 사월 삼십일 일요일 아침 여덟 시 좀 안 됐네요. 요게 지금 오늘, 오늘 한 육백 판 할 거예요. 육백 판. 어, 요건 지난주에 한 건데 요게 한, 요거 한 사백 개 될 것 같은데 씨가 좀 잘못돼서 이번 주에 다시 하는 거예요. 요게 지난주에 그 파종기를 두 대를 하나로 해서 만들어 놨잖아요. 그래서 볍씨 파종기 하나는 떼버리고, 어, 흙 담고 물, 씨, 흙 덮고 이렇게 해서 써봤는데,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분리가 되니까 그대로 판을 밀어 넣으면 떨어져요. 이렇게 간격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판을 밀어주는 사람이 계속 손으로 안 떨어지게 밀어줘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보완을 해야 되는데 지금 가운데 이거하고 이거하고 여기가 분리가 돼 있어 가지고 어떻게 이게 벨트를 연결할 방법을 구상을 해야 되는데, 그걸 좀 생각을 좀 더 해서 내년에는 밀어넣지 않고, 어, 쓸 수 있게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난주에 작업을 했는데 <clears throat> 한 번에 끝나니까 아주 좋죠. 어, 요즘에 뭐 비싼 거는 뭐 백만 원짜리는 그렇게 해서 만들고 해서 나온 게 있는데, 일단 기계가 거의 새 거고 해서 다시 써보려고 했는데 아주 효과는 뭐 모두 만족하고 좋죠. 두 번 일을 안 하니까. 그래서 요거만 보완을 하면 뭐 거의 제 평생에는, 평생 동안은 쓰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아직 사람들이 안 와서 작업 시작을 못 하고 있는데 뭐 한 시간도 안 걸릴 것 같아요. 한 시간 정도면은, 한 시간? 음, 그 정도면 한 시간? 조금 더 하면은 육백 개는 뭐 금방 빠지죠. 자, 오늘 영상은 그 기존에 이런 거 가지고 계시면 한번 잘 개량해서 쓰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. 자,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